비오는 날을 위한 휴대용 헬멧 비 가리개 Universal Rain Helmet Visor입니다. Universal Rain Helmet Visor는 언제 어디서나 비가 내리는 날이면 간편하게 착용할 수 있는 휴대용 레인 바이저인데요. 일반적인 자전거나 오토바이 라이더들 중에서는 예상치 못한 비와 만나게 되어 당황했던 적이 있을 텐데요. 비를 맞게 되는 몸은 둘째 치더라도 운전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게 되는 시야 확보에 곤혹을 치렀던 기억들이 있으실 겁니다. 프랑스 파리에 위치한 Petite Rain에서 선보인 이 Universal Rain Helmet Visor는 그렇게 갑작스런 비를 만나게 된 날 간편하게 꺼내어 착용할 수 있는 휴대용 레인 헬멧 바이저인데요. 별도의 지지부 없이 투명 바이저로만 구성된 이 Universal Rain Helmet Visor는 그 재질의 특성상 평소에는 돌돌 말아서 컴팩트하게 휴대할 수 있는데요. 갑작스런 비나 바람을 만나게 되면 간편하게 꺼내어 얼굴 전면에 착용하기만 하면 됩니다. 착용 방법은 이 바이저를 펼친 후 헬멧에 맞게 돌려서 후면에 위치한 벨크로 테이프로 고정시켜 주기만 하면 되는데요. 크기도 눈만 가릴 정도가 아닌 얼굴 전체를 커버할 수 있는 사이즈라 시야 확보뿐만 아닌 여성들의 메이크업 보호에도 유용할 듯 합니다. 여기에 벨크로 테이프를 통한 고정 방식이라 어린아이부터 어른까지 모두 프리 사이즈로 착용이 가능하다고 하는데요. 현재 킥스타터를 통해 펀딩이 진행 중인 Universal Rain Helmet Visor는 삼십일 유로, 한화로 약 사만 원의 가격에 이천십팔 년 이월 배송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비오는 날을 위한 휴대용 헬멧 비 가리개 Universal Rain Helmet Visor였습니다.